맛있겠다.
오산양조 근처 오색시장에 왔습니다. 오색시장 공영주차장은 시장 안으로 들어와야 주차장으로 갈 수 있더라고요.
아, 간판이 벌써 맛집이다.
대흥식당에서 돼지국밥을 먹기로 했습니다.
여기 매주 월요일 오시고, 여기는 10,000원, 12,000원, 일반이고 수육 하나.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수육, 새우젓, 김치, 깍두기 다 맛있어 보이죠?
맛있겠다.
먹는 건 잘 나온대.
아, 후추를 뿌려서 나오네?
여긴 특별히 후추가 뿌려져서 나오고 밥도 미리 말아서 나옵니다. 혹시 밥을 따로 드시고 싶거나 후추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하셔야 할 것 같아요.
맛있다.
국물에 간은 따로 안 돼 있는데 깊은 맛이 있어요. 다대기만 넣어도 되고 깍두기 국물만 넣어도 좋을 것 같고 베이스가 든든하니까 뭐 정말 맛있네요. 다음에 올 때는 차 안 가지고 오려고요. 막걸리 한 잔 같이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서요.
뭔가 먹으면서 말을 해야 컨텐츠로 쓸 수 있을 텐데.
3, 2, 1.
와, 개맛있다.
근데 진짜 맛있습니다. 뭐라고도 표현을 하고 싶은데 뭐 정말 맛있다는 말밖에는 할 게 없어요. 왜 곽튜브가 맨날 개맛있다라고 얘기하는지 좀 알 것 같아요. 제가 먹어본 중 돼지국밥 중 단연 1등입니다. 맛도 맛인데 양이 정말 많아요. 배가 너무 부른데 맛있어서 다 먹었습니다. 양이 너무 많아서 하나를 특으로 시킨 줄 알았는데 아주머니께서 제가 잘 먹는 거 어떻게 알고 수육이 더 필요 없을 정도로 고기가 많았습니다.
많지?
인심이 정말 후한 곳이네요. 다음에 오색시장 가면 또 올 거예요.
하나 특 아니었어요? 하나? 둘 다 일반이에요? 내게 훨씬 많던데.